지난번 활만 쓰는 궁수로 시작한 테스터훈, 강력한 윈드 피어싱으로 레벨업은 무난하게 하고 있지만 강화는 좀처럼 성공하지 않는데.
반갑습니다. 테스터훈입니다. 자, 저번에 이어서 보우마스터 다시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망캐가 돼버렸기 때문에 일단 모자 끼고 데일리 상점, 예, 뭐 적당한 거 안 파네요. 이번에는 오르비스 2배로 가보겠습니다. 아닌가? 페리온 갈까요? 근데 페리온 쪽도 괜찮았던 것 같긴 해. 템을 먹으면 안 되죠. 10레벨까지. 아무리 좋은 템이 떠도 10렙까지는 먹지 않는다. 야, 근데 여기 보니까 진짜 옛날 생각난다. 메이플 처음 시작하고 리스 항구, 커닝시티, 페리온 딱 왔는데 여기 이제 막 걸어가잖아. 이 배경이 장난 아닌 거야. 제가 오픈 베타부터 했거든요, 메이플을. 여기 딱 들어왔어. 드디어 페리온이라는 곳인가? 왔는데 여기 맵 전체가 전부 다 캐릭터들이 이렇게 서가지고 상점이 이렇게 딱 돼 있었거든요. 옛날에는 자유시장이란 게 없었어가지고 이 마을에 캐릭터가 직접 서서 상점을 여는 거였어요. 근데 여기 쫙 서가지고 유저가 가장 많이 몰리고 여기가 상점이 가장 많은 맵이었어요. 그런 기억이 또 있네요. 보막 2개 만들어주고 오늘 이 캐릭터도 어쨌든 페리온 유적지에서 사냥을 할 건데 유적 쪽에 활 주는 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패시브부터 가볼까요? 오케이, 원거리 사거리 증가. 다음 그냥 이건 시험 삼아 찍어볼게요. 다른 게 먹을 게 없네. 최대 체력 올리고요. 일단은 회피치도 중요하죠. 회피치 챙겨주고 바로 엑스텀프 쪽으로 가자. 이거 템이 이렇게 안 떠서야 지금 단도가 돼버렸는데 또 느낌 쌓여지네. 나이스 라이덴. 아, 너무 맛있지. 너무 맛있지. 아, 이거지. 자, 이제 궁수 시작이에요. 자, 원거리 고정 붙이고. 근데 궁금한 거, 이게 투사체 관통형 공격을 여러 투사체로 만든다는데 이게 터지나? 우와! 야! 이거 <laughs> 몇 번만 쓰자. 이거 재밌네. 얘도 어벤져처럼 나가네? <laughs> 다음에 석궁 쓰는 걸로만 할 때는 이거 무조건 찍어야겠네. 제가 실험 삼아 찍은 거거든요. 야, 개대박이다. <laughs> 우리 라이덴 써야겠죠? 지금 뭐 strafe죠 이게. 그냥 독입니다. 일단 첫 번째 활 얻기 성공을 했는데 그 다음은 이제 패시브를 잘, 그렇지, 이런 식으로. 페리온 자체가 고레벨 몬스터까지 유적까지 있는 곳이기 때문에 페리온이 좀 맛이다 생각됩니다. 그리고 그 이전 생에서 전생에서 못했던 아이템 자체는 죄가 없었던 메이플 간디바보우, 간디바보우 아니야? 번역은 그렇게 돼 있던데 어쨌든 그거 다시 얻는 거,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거를 얻자마자 일단 스킬부터 손 본 다음에 그렇게 가면 될 것 같아. 더블 샷은 맛있네. 일단 패시브 사거리 증가.
회피를 올립시다. 사냥터 옮겨서 바로 우리 멧돼지 친구들 잡아보자고. 여긴 낚시 자리가 있기 때문에 동수가 날먹할 수 있습니다. 경험치 배율은 안 오르면서 드롭률, 메소 획득률 올라서 득템 노리기엔 최고인데. <gasps> 잔가지궁, 아 조가지궁, 조가지궁 아닌데 이름이, 아 이거 뭐였지 이름? 나 검색해봐야겠다. 안되겠다. 드래곤 샤인보우. 렙치가 엄청 높은데 여기서 낮네요. 어? 아싸, 발터 2000. 와, 플레임 샷이야 마침. 아, 메이플 보우까지. 관통 투사체가 활엔 없지만, 아니다, piercing은 되지 않을까요? piercing 될 것 같은데 왠지. 혹시 모르니까 일단 찍어놓고. 여기가 어쨌든 나한테 유효한 템들이 좀 떨어지네. 역시 발록 친구네요. 패시브부터 일단 찍고. Nice. Critical shot master를 하면서 다음부터는 샤프아이즈가 나올 수가 있죠. 이제 이러면 들어가세요. 자, 이제 샤프아이즈 뜨죠. 근데 원거리 부스터 떴습니다. 샤프아이즈는 앞으로 뜬다는 생각하고. 아, Holy Symbol 떴어. Holy Symbol 가야 돼요. 이건 쌓이는 게 다르잖아. 아이템 뜨는 게 다르다고. 자, 잠깐만요. 레전드 사건 발생. 이거 스킬 애매하게 떴는데 스킬 재조정 슛! 망해도 되니까. Wind Shot. 이거 세 방 쏘거든요. 근데 나한텐 필요 없는 것 같아. 화살 공격력 중요하지. 내실을 좀 다져야 되니까. 어? 메이플 보우 떴는데 활이 엄청 떠요 지금 또. 플레임 샷 3렙이고 더 상위 활인데 스킬 재조정이 뜨긴 했거든요. 올림푸스에 한번 써봐. 슛! Arrow Blow. 어이가 없네. 패시브 원거리 mastery 찍어야죠. 공격력의 간격을 줄여야 되기 때문에 머미독 쪽으로 갑시다. 유적 쪽으로 가서 더 가보겠습니다. 여긴 닫겠다. 와, 점샷 해야 되나? 점샷 해야 되네. 오케이, 개꿀자리. 개또 다제. 그냥 개꿀입니다. 여기 스킬 재조정이 또 떴습니다. 이러면 우리 조가지 궁에 쓰는 게 제일 좋겠죠. 제가 갖고 있는 활 중에 제일 레벨이 높거든요. 슛! 어우, 플레임 샷. 아, 이게 플레임 샷이 됐구나. 스킬 레벨업을 한번 하겠습니다. 성공. 요러고 이제 복구. 근데 복구 주문서 여기 쓰기 좀 아까워. 최종템이 아니기 때문에 아껴두고요. 패시브는 원거리 mastery를 다 찍어야겠지요. 장비 던지기, 장비 던지기, 장비 던지기, 장비 던지기. 자, 섀도우 파트너 하고 장비 던지기. <laughs> 야, 이 개웃기네 이거. <laughs> 너 못 파니? 오케이. 슛! 아니, 아, 괜찮아. 이럴 줄 알고 발터를 안 팔고 있었지. 어? 봉황위궁이 있네? 마침 Arrow Rain입니다. 무조건 사야죠. 오토 콜이지. 스킬 level up 한번 하자. 나이스, 바로 성공. 이게 이제 그 폭발성 그거에 터지는데 폭발성 투사체가 안 뜨네요.
어? 이 친구가 나와버렸네? 우리 깐디바보 지린다. 주문서 모을게요. 이것 때문에 제가 유적을 왔습니다. 아, 유독 여기서 잘 떨어지는 것 같아. 체력이 굉장히 높은 템. 무조건 감사하지. Thank you very 감사하지. 어차피 64가 떼끼기 때문에. 자, 다음 스킬. 오케이. Holy Symbol 더 찍어. 아니 이거 뭐야. 갑자기 이게 운이 막 따라줘요. 스킬만 돌리죠. 미리미리 더 돌려둬야 되니까. 슛! 아, 더블 샷. 아쉬운 거죠. 드레인 너무 좋고 덱스 올려주고. 다음 Holy Symbol 마스터. 패시브가 영 맛이 없는데요? 일단은 이 원거리 무기 공속 부스터도 있어야 되고요. 챙길 게 많은데 안 떠버리네. 재조정 한 번 더. 훗! 아, 더블 샷. 너 더 할 수 있잖아. 폭풍의 시 될 수 있잖아. 피어싱이라도 되든가. <laughs> 아무것도 안 돼버리네. 여기가 하트완드도 많이 뜨네요. 하트완드도 사기치기 좋은 템이네. 어? 야, 요상한 활 하나 나왔다. 마법 파괴 활. 근데 피어싱이에요. 개꿀인데? 잠깐만요. 관통이잖아요. 여기 써있어요. 메커니즘 관통 공격. 그러면 이 멀티스로 되나? 가보자. 슛! <laughs> 야, 발견해버렸다. 야, 이게 이렇게 되네. 야, 이거 개사기잖아. 이러면. 이 wind piercing의 개수가 높은 거는 여러분들이 이전 영상 봐서 아시잖아요. 지금 딜 박히는 거 보세요. 예사롭지가 않거든요? 애들 녹아난다. 뭐 몇 방 때리고 그럴 필요가 없어졌어. 바로 보스 갑니다. 아, 저의 원수가 떴네요. 왼수. <laughs> 야, 여신의 팔찌까지 떴어요. 일단 여기에 장난질 좀 하죠. 소형 능력치 하나만 붙여볼까? 슛! INT랑 DEX까지 붙으면서 오를 수 있는 수치가 더 많아졌어요. 강화, 혼돈, 슛! 14번 중에 10번 성공. 개이득 받습니다. 야, 공격력이 42야. 이거는 그러면 그냥 황망 한번 하고 공명주문서로 가자. INT가 마법방어력으로. 에이씨, 그냥 끼자 일단. 스공 확 달라졌고요. 차원이 달라졌고요. 딜 보겠습니다. 어메이징하다. 그죠? 와, 머신맘 한 방이네. 와, 이거 미쳤는데요? 일단 이렇게 되면 사냥터를 바꿀 수 있게 됐죠. 더 깊숙이 들어갑니다. 이제 레벨 높은 데로 아예 가버립시다. 낮은 곳에 있을 이유가 없어졌고요. 어허. 녹이거든요 이제. 자, 여기가 강화가 하나도 안 됐습니다. 빅뱅 상자로 제 손으로 한번 강화를 해볼게요. 들어가자. 몬스터가 뜨면 이게 실패라 보시면 됩니다. 메소 획득량? 개망했네요. 괜찮아. 이러면서 또 하는 거지 뭐. 하필이면 근데 공중몹이야. 공중몹이 좀 잡기가 까다로워가지고.
자, 이 친구도 녹일 수가 있죠. <laughs> 레벨이 높아서, 아, 다 떨어졌어. 아, 이게 다음 스탯. 아, 나이스. 드디어 폭발성 투사체가 나왔습니다. 날아다니는 몹 때문에 이게 좀 꼴사납네. 여기가 레벨대가 높아서 엘나스에서 굳이 사냥을 안 해도 여기서 최강템을 먹을 수가 있거든요. 최고 렙제템을. 그 와중에 우리 간디바보우 좀 더 해볼게요. 스킬 조정. 슛! 아, 더블 샷. 솔직히 간디바보우는 piercing만 떠도 될 것 같아. 지금 쓰는 이 스킬만 떠도 공격력을 높일 수 있으니까 폭풍의 시 대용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떠버리네. Wind Piercing 레벨 3, 레벨 3이고. 야, 개수 차이가 엄청 많이 나는데? 레벨에 따라서? 잠깐만, 그럼 얘는 스킬 레벨업 한번 할까? 아, 실패? 어, 실패? 잠깐만, 60%잖아. 그렇지. 간디바보 가자. 부탁해! 윈드 샷! 이런 젠장. 자, 다음 스킬은 화살 공격력 올리고요. 어? 폭발 터지는데? 이거 관통형인데 왜 터지냐? 이거 관통형인데 왜 터짐? 폭발 왜 터지지? 아, 비마법은 터지는 거구나. 관통도 그냥 다 터지네. 개꿀이다. 아, 하긴 어벤져에도 터졌으니까 개세다 그냥. 아니, 스공이 낮거든요 지금. 근데 그냥 스킬발로 다 잡아버리네. 다음 스킬은 회피나 올릴게요. 오! 간디바보! 또 다른 친구가 나타났다. 일단 기본 스탯이 얘가 공격력이 높거든요. 82짜리 지금 얻은 게 제일 높아서 얘로 다시 시작하자. 얘로 이제 다시 강화를 시작하는 거지. 아, 스킬만 잘 뽑히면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는 어떤 활이 나와도 쓰긴 애매하다. 더 좋은 활이 나올 수가 없으니까 작을 아무리 잘해도 간디바를 어쨌든 어떻게 구워 삶아야 되네. 그치, 간디바 이상의 것이 없으니까. 패시브는 오케이, 샤프아이즈가 나오기 시작합니다잉. 보스는 뭐 녹여주고요잉. 자, 재조정 3장입니다. 간디바보우의 Wind Piercing이라도 붙어야 돼요. 폭풍이시면 가장 좋겠지만. 가자! 계속 1차 전직 스킬만 <laughs> 나와버리네. 가자! 더블 샷. 나와라! 너무하지 않습니까? 저번에 같은 실수를 하기 싫어가지고 어떻게든 스킬부터 잡으려고 하는데 스킬이 안 붙어버리네. 이거라도 합시다. 자, 공명. 슛! 아, INT에서 마력. 아, 한 번만 더 쓰자. 돈 있잖아. 슛! 아, 마법방어력에서 INT. 아, 파기주문서가 고점이 높아요. 무조건 좋잖아. 근데 실패하면 이게 절반이 돼버리니까 저번에 이게 당해봐가지고 이제. 아, 이 캐릭터는 인생 안 망했어요 아직. 아직 안 망했어요. 우리 희망 가져보자. 스킬 제조합도 안 돼가지고 이거 지금 <laughs> 큰일 났네. 몹 제니 왜 이렇게 안 좋아 여기. 엘라스 가자. 안 되겠다. 엘라스 갑시다. 그러면은 엘라스를 갈 건데요. 항상 보여주던 방식의 머슈맘 잡고 가는 건 재미없잖아요. 주발 잡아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머슈맘이 주는 게 있거든요. 물론 이미 많습니다만 그냥 보여드릴게요. 여기 주니어 발록한테 바로 갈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택시가.
바로 한방 컷. 자, 얻을 수 있죠. 이렇게. 스공은 역대급으로 지금 낮은데 공속도 느리고요. 근데 딜은 겁나 세요 지금. 엘나스 가면 또 이 딜이 안 먹힐 겁니다. 애들이 슈퍼몹이니까. 모자, 신발, 귀걸이 맞춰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고요. 무기도 간디바 보호를 어떻게든 해결해 봐야 됩니다. 여기 한번 쓱 쓸어주고 또 여기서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얘네 레벨이 낮아가지고 무기의 레벨 자체가 낮아요. 아, 근데 경험치가 애매하구나. 그럼 여기서 주문서만 먹자. 경험치 괜찮네. 슈퍼몹이라. 오케이, 폭발성 투사체 마스터 해주고요. 소환이 찼나? 아직 남았네. 25개 포인트가 되면은 소환수를 소환할 수 있대요. 얼음 골짜기로 가겠습니다. 일단 예티가 겁나 단단했던 기억이 있는데요. 와, 얘는 좀 세긴 하네. 지금 내가 좀 세지긴 했다. 브랜디시론 딜이 안 들어갔던 것 같은데 그때 브랜디시였나? 뭐였지? 어쨌든 뭘로 때렸는데 야, 얘는 진짜 세구나. 확실히 세긴 하네. 야, 이 HP가 공격으로 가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 말도 안 될 텐데. 유전자 제조합 한번 떴거든요. 어차피 망작이니까 파괴주문서? 오케이. 아, 반 돼도 돼. 슛! 에라, 이 그냥. 패시브는 드디어 원거리 공속이 떴네요. 너도 녹여줄게 임마. 가거라 저 세상으로. 메이플 모자다. 메이플 모자는 얘기가 다르죠. 이게 또 이제 all stat이잖아요? 소형. 아, 원래 있는 게 붙었네. 공격력은 유전자 재조합으로 그냥 찾아야겠는데? 여기서 공격력이 붙으면 유전자 재조합을 안 해도 되거든요. 자, 15번 중에 8번 성공. 뭐 스탯 자체는 준수하게 오른 상황. 파괴주문서 하자 그냥. 시원시원하게 가자. 아, 진짜 시원시원하네. 어우, 실패했다. 야, 또 날아갔다 왔다. 야, 또. <laughs> 그렇지. 초기화 됐죠? 다시 갑니다. 소형 주문서. 오케이, 무기 공격력 붙었다. 이러면 이제 유전자 재조합 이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안 해, 안 해. 욕심 안 부릴게. 안분지족하면서 어느 정도 만족하며 살아가는 거 중요하거든요. 그렇지. 그냥 황망수 안전하게 가자. 파괴주문서 믿지 마세요. 평균화 갈게요. 헛! 아, 실패했네? 아니, 메소 많아. 평균화. 그렇지. 다 60에 맞춰졌죠? 이 상태에서 한 번만 더 쓰자. 아, 좀 아프긴 한데. 실패했네. 그냥 만족할까? 이런 거에 이제 쫄면 안 되는데 80%인데 그자? 그렇지. 공명 믿을게. HP에서 덱스. 스공이 좀 오르긴 하지. 여러분, 갈 길이 많아요. 해야 할 강화가 너무 많아요. 여기에 또 모든 걸 끌어넣으면 안 됩니다. 다 끌어넣었다가 또 이제 막 날아가는 거예요. 근데 나 레벨업 막 빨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느낌이. 파밍 좀 해야겠는데. 저 지금 파밍이 좀 필요해요. 페리온이 경험치 2배라서 거기가 레벨업 더 빠를 줄 알았는데 여기가 더 빨라가지고 지금 당황스럽거든요. 오케이, 이렇게 또 배워가는 거지. 인생은 배움의 연속이라 했습니다. 몰랐을 수도 있지. 이제 배운 거야.
여기에서 좀 먹자. 왜 강화 아무도 안 했네? 드랍률 좀 올릴까? 경험치 비율 오르면 사고고요. 일단 패시브부터. 오케이, 샤프아이즈 맵 강화 좀 하겠습니다. 오케이, 몬스터 뜨면 실패라 했죠? 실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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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패. 아, 경험치 비율도 실패, 실패. 아, 대실패. 아, 왕실패. 개실패. 실패. 바로 버려요. 이 맵은 이제 버립니다. 유기합니다. 바로 이 맵에 이제 전 기대를 해볼게요. 다시. 자, 경험치 비율 오르면 안 돼요. 레벨업을 최대한 느리게. 템 파밍만. 드롭률이 올라야 되는데 다 실패. 7번 실패. 한 번 성공. 오, 2번 성공. 야, 이 많은 선택지 중에 그래도 드롭률 2번 됐으면은 대성공이라 봐야죠. 이 정도면 성공이긴 해. 자, 이제 우린 주문서 파밍 좀 해볼까? 솔직히 말해가지고 근데 여러분들한테 낭만 보여주려고 폭풍의 시 얻으려는 것도 있는데 지금 가디바 보호에 붙어있는 템으로는 못하잖아요. 솔직히 말해. 피어싱은 받아야 돼. wind piercing이라도 받아야 대화가 돼요. 그리고 지금 회피가 좀 만족스럽지 않거든요. 이거 작품에서 좀 고생합니다. 이거 덱스도 많이 챙겨야 되고. 패시브 무기 공속 증가 나이스죠? 윈드 부스터. 아, 샤프아이즈 마스터 크확 50%입니다. 스탯은 잘 떴다. 갑자기 막판에 잘 뜨네. 공속은 이제 야무지게 올랐고요. 저는 이 간디바 보호에 많은 걸 걸어야 돼요. 부탁한다. 너만 믿을게. 흑! 에로레인이 에로레인인데 근데 태생이 다르네. 얘는 계속 1차 스킬 왔다 갔다 했는데 넌 그래도 임마 3차 스킬에서 3차 스킬이네. 부탁해? 됐어요. 아, 됐다. 폭풍의 시다. 뽕맛은 보여드리겠네요. 그렇지. 폭시 일단은 좋아요. 마스터 됐고요. 복구 주문서 쓰면은 스킬은 초기화가 안 됩니다. 그렇지. 있는 돈 없는 돈 다 끌어모아. 아, 아니다. 우리 <laughs> 귀걸이랑 신발 만들어야 돼요. 예. 귀걸이랑 신발 만들어야 돼서 너무 욕심 부리지 말고 여기서 강화 혼돈 주문서 슛. 18번 중에 10번 성공은 조금 석이 나가는데 괜찮아요. 공명 주문서 HP가 공격력으로 간다 생각해보세요. 말이 안 됩니다. HP에서 이동속도 여기선 해줘야 된다. 나 다음 강화 돈 못 써. 없어 돈. 아니 무기 공격력 이동, 아니 이속은 어차피 최대가 정해져 있는데 왜 그러시지? 아, 마지막 강화인데. 다음부터는 저 이제 파괴 주문서 써야 돼요. 이동속도에서 HP 한 번만 하자. 80%다. 진짜 실패하지 마라. 아리가또. 잠깐만 여기서 도박 한번 해봐요. 흑의 주문서라는 게 있습니다. 실패한 강화 슬롯 하나를 복원해요. 근데 실패 시에는 강화 슬롯 하나를 소모해요. <laughs> 지금 하나 있잖아요. 이거로 붙어라. 아씨. 80%다. 실패하지 마라. 다시 흑의 주문서. 제발! 아, 진짜 장난하네.
그냥 공명하자. 씨, 안되겠다. 에라. 아니 HP에서 이속으로 뭐 할래? 이속은 최대치가 정해져 있다고. 파괴주문서 하기 쫄리거든요 님들아. 알잖아요 제 지난 캐릭터가 어떻게 죽었는지. 메소 모으자. 아직 레벨 남았다. 그죠? 와, 이게 낭만이다. 이게 낭만이야. 피어싱보단 약한 게 맞는 것 같아. 아닌가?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 보스에서 체크해보죠. 섀도우 파트너 폭시. 개세지. 어때? 맛이 어때 임마? 들어가라. 오? 폭시 이제서야 막 주네. 아, 그냥 마구마구 줘버리네 그냥. 어? 근데 얘네 체력이 안 붙어있잖아. 차라리 복구 주문서로 다시 갈까? 일단 원거리 고정부터 하고 차라리 황망을 많이 박지 맙시다. 요 정도만 박아. 14번만 강화를 하고요. 근데 그 중에 14번 중에 5번 성공은 무슨 확률이야 이게? 나 당황스럽네 진짜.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놀리는 건가 나 이거 지금? 이거 성공 확률 60%인데? 30%인데 이거는 괜찮아요? 체력이 공격력에 붙으면 무슨 뭐 걱정입니까? 실패. 자, 그렇지! 자, 여기서 그냥 또 박아. 그렇지. 이동속도에서 또 공속으로. 근데 체력이 공격으로 가야 되는데 왜 이동속도가 공격으로 갈까? 계속 체력이 높아서 메리트인데 왜 그럴까? 에이, 모르겠다. 그래도 강력해진 것 같아요. 폭발성 투사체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몰이 사냥도 가능하고요. 그리고 일단 공속이 빠르시잖아. 자, 그리고 소환 포인트 하나 남았습니다. 새로운 놈을 잡으면 되거든요. 메소 뭐였죠? 그럼 다시 황망을 또 써. 파괴해주면서는 위험 부담이 있으니까 그냥 황망을 써가지고 거기다가 공명. 아, 실패. 공명. HP에서 공격력? 아, 나이스. 드디어 좀 올랐다. 자, 이제 메소는 무게 더 박으면 좋긴 한데 일단 패시브부터 보자. 회피. 다음 원거리 부스터 나이스. 공격 속도 가장 빠름 2단계로 됩니다. 소환 포인트 다 모았습니다. 자, 여기서 오닉스 드래곤 소환. 오, 소환됐다. 진짜 소환됐는데? 공격을 해 얘가? 오, 공격한다. 야, 이거 소환 컨텐츠 만들려고 하네. 야, 이거 신박한데? 소환을 만들려고 하는구나 지금. 야, 이거 기대됩니다. 다음이 또. 이제 슬슬 높은 데 갑시다. 안되겠다. 근데 여기서 딜 체크. Wind Piercing으로 녹였거든요. 어? 잠깐만, 얘도 녹이네? 아, 근데 스펙이 내가 그동안 오른 것도 있지. 여기서 Wind Piercing 한번 써봅시다. 비교 체험 갑니다. 스공이 한참 낮아졌거든요? 준내 세. <laughs> Wind Piercing이 제일 세. 낭만은 없어. 낭만은 없는데 야, 긁으면 죽어 애들이. 작품 잡을 때 아니다 싶으면 이거 쓰겠습니다. 인정하시죠? 오늘 운 없었잖아. 운이 말도 안 되게 없었잖아요. 그죠? 일단 얘도 좀 강화를 해놓자. 그러면 소형 능력치 실패요. 다시 HP 붙었는데? 강화 혼돈 주문서가 없네? 먹으면 되지. 강화 혼돈 주문서. Wind Piercing으로 얘를 한번 잡아볼게요. 파괴적인데? 폭시 한번 써볼까? 아, 약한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섀도우 파트너랑 또 다르잖아. 가자. 나쁘진 않네. 나쁘진 않다, 야. 센 것 같기도 하고 폭시가 센 것 같기도 해요. 근데 같은 공격력이었으면 Wind Piercing이 더 셌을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이 무기는 지금 공격력이 높다. Wind Piercing. Wind Piercing이 훨씬 세잖아. <laughs> 98까지 잡아볼 건데요. 강화혼돈 주문서가 안 나올 것 같네요. 끝까지 안 뜨네요. 어쩔 수 없다. 이 저주받은 궁수는 그냥 이렇게 가는 게 맞아. 어? 뭐야, 나왔네? 그럼 강화해줘야지. <laughs> 세 번 성공! 징하다 너도. 무기 swap을 하겠습니다. 중간중간. 이게 이 버튼을 누르면 가장 앞에 있는 무기를 swap하는 기능이 또 있어요. 피어싱 하다가 아니다 싶으면 폭시도 쓰고, 폭시 아니다 싶으면 피어싱도 쓰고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 패시브. 무기 공격력 증가하죠. 윈브가 또 떴네? 그냥 받는 피해 감소가 낫지 않나? 이거는 에너지 차지가 쌓여야 의미 있잖아요. 이거 시험삼아 그냥 찍을게요. 이게 다 애매해가지고. 어? 오르네. 갑시다. 좀 아쉽긴 한데요. 간디바보우는 이제 스공이 11,000까지는 나와요. 근데 제가 어떤 기대했던 수치는 절대 아닌데 한 번만 더 해보자. 마지막 강화다. <laughs> 공명주문서 진짜 너 성공해라. 와, 마지막까지 실패? <laughs> 대단하다. 파괴주문서 쓰면 이제 망하니까 안 쓸게요. 좀 주작질할 템 없나? 모자나 건드릴까? 800만 필요하네. 신발은 가능하네. 진짜 찐막이다. <laughs> 이것까지 실패? 여기 순간이동 포탈이 있어가지고 이거 이용하겠습니다. 어? 왜 날라가? 자, 폭시. 떠러러러러러러러러러러. 근데 이제 이게 많이 안 때리니까 좀 아쉬운 거지. 폭발성 투사체 맞긴 하는데 간지는 난다. 간지 원툴. 근데 은근 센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왜 아직 팔이 안 부서졌지? <laughs> 슬슬 하나 부서질 타이밍인데? 안 되겠다. 피어싱으로 가자 일단. 피어싱이 좀 정신은 없는데요. 더 센 게 맞는 것 같아. 오우, 궁수 챌린지 쉽지 않네. 무적기가 따로 있지도 않고 회피가 말도 안 되게 높은 것도 아니고 해가지고 일단 팔 하나 드디어 뗐습니다. 잘 안 닿을 땐 폭시. 안 닿네? <laughs> 입마도 안 닿네?
폭시가 근데 사거리가 워낙 길다 보니까 편하긴 한데요. 그리고 얘가 더 빠른 것 같아. 더 세긴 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텀이 없어, 공격에. 그냥 와다다다다다 쏴버리네. 자, 이제 본체 타임. 잠깐만요. 역대 했던 것 중 제일 빠른데요? 진짜 구라 안 치고 제일 빠른데요? 역대 했던 것 중 제일 빨라요. 와, 체력 빠지는 거 보소? 이게 궁수인가? 강화만 더 잘 됐더라면 괴물이 탄생했겠네. 자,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화살 2개 나가는 거, 폭풍의 시. 이게 로망이죠. 진짜 개 로망이다. 자, 1패 끝. 이제 쫄몹이 나와서 맞는 거를 조심해야 됩니다. 순간적으로 맞을 때. 잠깐만. 아, 이거 쫄몹이 문제네. 쫄몹이 나를 때려버리네. Wind Piercing으로 순식간에 바꿔야겠다. 바꿔가지고 쫄몹을 순간적으로 잡아야겠네요. Oh shit. Oh shit. 잠깐만요. Wind Piercing 개센데요? 어라? 뭔가 단단히 잘못했다. 이제 수동으로 이동해야 된다는 위험 부담이 있네. 어이구. 이 폭시는 포탈만 타면 되는데 piercing은 가까이 붙어야 돼요. 전사처럼. 근데 얘는 무적기가 없잖아요. 위험합니다. 자, 2phase 끝나고요. 3페는 제 기억상 공속이 빨라지고 애들이 많이 나왔던 기억인데 제 입장에서 이게 문제죠. 아, 잠깐만. 와, 잠깐만. 이럴 때 전책이 나오면 답이 없... 예? 아, 부활 한번 쓸까? 부활을 딱 한 번 쓸 수 있는데요. 딜적으로는 세지긴 했는데 이게 생존이 쉽지가 않네. 이 쫄몹이 나와서 제 쉴드를 깼을 때가 문제거든요. 힘들겠지만 해보겠습니다. 야, 쫄몹 개 많아. 지금 쫄몹 때문에 쉴드 다 까졌거든요. 아이고, 또 전책이다. 야, 이거 못 막으면, 와, 이거 회피로 살았네. 운이 진짜 중요해졌는데 이거. 아, 제발 이때 전책이 나오면 안 돼. 우와. 아, 전책이다. 아, 아쉽다. 딜은 제가 했던 것 중 제일 셉니다. 강화가 망해서 스탯 공격력 자체가 낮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 딜이었거든요. 강화 더 잘 돼가지고 덱스가 높아서 회피가 높았다면 깼을 것 같아요. 그래도 오늘 열심히 했습니다. 여러분들 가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요. 저처럼 따라 하시되 운만 좋으시면 훨씬 세고 훨씬 강하고 훨씬 재밌으실 겁니다. 오늘은 여기서 컷!